네, 지난 주일 여러분 말씀 기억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말씀 7번이나 반복되어서 복이 있는 사람은 이런 사람이다 하는 그 말씀을 우리가 경청했습니다. 복이 있는 사람은 간단하게 요약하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듣고 그 말씀을 지켜 행하는 사람이 복이 있는 사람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오늘은 복이 있는 사람이 되는 이유, 왜 하나님께서 우리가 복이 있는 사람이 되게 하시는지 그 목적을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 목적은 다름 아니라 이웃에게 복이 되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먼저 복이 있는 사람이 되게 하신다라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나만 복을 누리는 것이 아니고 나를 통해서 주변 사람도 함께 복을 누릴 수 있는 복의 통로, 그게 복의 통로가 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각자 우리를 부르셨다라고 말씀하시는데, 이렇게 최초로 우리가 복이 되고 또 우리 이웃에게 복의 통로가 되도록 우리를 부르신 최초의 사람은 누구냐? 아브라함이에요. 아브라함. 그래서 창세기 12장 2절과 3절 말씀을 보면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셔서 무엇을 약속하셨는지를 우리 다시 한번 경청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창세기 12장 2절 3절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예. 인류 구원을 위해서 최초로 부른 사람은 아브라함이에요. 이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 최초로 하나님께서 인류 구원을 위해서 부른 사람이 아브라함입니다. 아브라함에게 네 가지 약속을 했는데 앞에 두 개는 땅을 주겠다, 큰 민족을 이루어주겠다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것 두 번째, 참 세 번째하고 네 번째 복이에요. 아브라함의 후손을 복이 되게 하겠다. 복의 근원이 되게 하겠다. 그 다음에 너희들이 복을 받아서 주변의 모든 민족이 너희들 때문에 복을 받게 하겠다. 여기서 복을 받는다는 것은, 복이라는 것은 무엇이냐? 복의 원초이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게 복이에요. 근데 이 복이 이 이스라엘 통해서 주변 나라들에게도 알려져서 모든 나라 백성들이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 유일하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복된 삶, 하나님의 그 풍성함을 누리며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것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먼저 복이 되어야 되고, 두 번째는 우리가 복의 통로가 되어야 됩니다. 이게 사는 이유예요. 이게 우리가 사는 이유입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복으로 부름받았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내 주변의 사람들에게 복의 통로가 되는 것, 이게 정말 근사한, 하나님 앞에 근사한 삶이다라는 것을 꼭 잊어서는 아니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오늘 스가랴 말씀을 통해서 특별히 두 번째 말씀이에요. 우리가 복이 되는 사람. 그러니까 내가 복이 되고 주변 사람들에게 복이 되는 사람. 여러분, 저 십자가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위로부터 먼저 복을 받아야 돼요. 위에서 아래로 내가 복을 받아야 돼요. 그 다음에 옆으로 복을 통로가 되는 사람이 돼요. 이게 바로 십자가의 의미예요. 복을 내가 먼저 복이 되는 사람, 그 다음에 복을 전하는 사람. 이 두 가지가 온전히 행해질 때 십자가의 능력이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럼 모든 사람들에게 복이 되어야 되는데 지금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스가랴예요. 선지자 스가랴가 살아가던 시대는 어떤 시대였느냐? 여러분, 이제 성경 몇 독 하다 보면은 이제 스가랴는 대충 어느 시대 사람이다라는 걸 이렇게 감지하고 읽었으면 좋겠는데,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이 복이 되어야 되는데 복이 되지 못했어요. 복이 되려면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그 말씀에 따라 순종하고 살아야 되는데, 이스라엘 백성이 창조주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숭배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웃에게, 특별히 가난한 자에게 섬기고 불이익을 주지 않고 모두가 함께 살아가는, 더불어 사는 세상을 만들어야 되는데 악을 저지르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는 우상 숭배, 이웃에게는 악을 저질러서 이 나라가 복이 아니라 화가 되어버렸어요. 자기에게도 화가 되고 주변 나라에게도 화의 통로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여러분, 복의 통로가 되어야 되지 화의 통로가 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진노하셔서 이거 가만두면 안 되겠다 싶어서 하나님께서 징계를 내렸어요. 형벌을 내리십니다. 바로 이스라엘의 멸망이에요. 멸망. 바빌론 제국이 쳐들어와서 한순간에 이스라엘이 멸망하고 성전이 다 파괴되어 버리고 왕과 백성이 쇠고랑에 차여서 노예로 포로로 붙잡혀갑니다. 바빌론 제국까지 붙잡혀가요. 그래서 거기서 70년을 포로 생활을 하다가 하나님께서 이제 형벌이 끝났다, 징계가 끝났다 하면서 그들 다시금 귀환을 시켜줘요. 고향으로 다시 귀환을 합니다. 그들이 돌아와서 가장 먼저 한 게 무엇이냐? 성전을 건축하는 거예요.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지 못해서 이랬습니다 하면서 다시 하나님을 잘 섬기기 위해서 성전을 먼저 건축하기 시작했는데 가난이 닥치고 기근이 닥치고 먼저 거기에 남아있던 사람들이 방해 공작을 해요. 너 왜 너희들만 성전 건축하냐? 우리도 끼어달라니까 너희들은 못 끼어든다. 우리가 할 거다 해가지고 싸우고 해가지고 결국은 성전 건축이 13년 동안 중단이 되어버렸어요.
그래서 이 상황을 보고 성전이 터만 닦아놓고 건축을 못하고 있으니까 13년째 저래 있으니 선지자 하나님께서 두 명을 보내주셨어요. 학개와 스가랴. 구약 성경 마지막에서 끝으로 두 번째, 세 번째가 학개, 스가랴. 그 다음에 말라기가 마지막 아닙니까? 학개, 스가랴 이 두 선지자를 보내주셔서 다시금 성전을 건축할 수 있도록 말씀으로 격려하고 위로하면서 우리가 이렇게 하면은 다시 화가 된다. 복의 근원이 되기 위해서 우리가 먼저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백성이 되자 하면서 성전 건축을 독려하게 됩니다. 그때 성전 건축을 다시 시작하니까 하나님께서 백성들에게 선지자 스가랴를 통해서 회복의 말씀을 주신 거예요. 그동안 내가 너희들을 저주하였는데 이제는 너희를 회복시켜서 복이 되게 하겠다라는 말씀을 해요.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바로 직전 13절 말씀인데 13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유다 족속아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가 이방인 가운데서 저주가 되었으나 이제는 내가 너희를 구원하여 너희가 복이 되게 하리니 두려워하지 말지니라. 손을 견고히 할지니라. 하나님께서 다시금 회복시켜 주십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징계를 내리실 때는 그 징계의 목적은 연단과 회복이에요. 그냥 망하게 내버려 두려고 하시는 게 목적이 아니라 징계를 내리신 이유는 그것을 통해서 연단시키고 다시금 회복시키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징계를 내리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그동안 이들에게 징계를 내려서 저주가 되게 했지만은 그대로 내버려 두었지만은 이제 그들을 구원해서 다시금 복이 되게 하나님께서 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시면서 두려워하지 말라. 그리고 너희 손을 견고히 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려움에 빠진 사람들을 힘을 얻게 하고 손이 연약한 사람들을 강하게 만드는 일을 하나님께서 지금 하고 계세요. 그래야 그들이 회복될 수 있기 때문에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들을 힘을 강하게 하고 손을 든든하게 하는 그 과정을 어떻게 하시느냐? 그냥 하늘에서 뚝 떨어지는 게 아니고 힘을 수고를 통해서 이 또 성전 건축을 통해서 그 가난과 고난과 주변 사람들의 방해를 없는 것이 아니라 그 상황 속에서도 그것을 견디면서 이겨내면서 나아가게끔 하나님께서 훈련해 나가신다라는 거예요. 이게 특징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여러 가지 복을 구하는데 하나님의 응답은 더 좋은 것으로 응답해 주시는데 어떻게 응답해 주시느냐? 그냥 하늘에서 힘을 뚝 떨어지는 게 아니고 나로 하여금 힘이 강하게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래서 이런 하나님의 응답 방식을 고백한 사람이 있어요. 제가 카톡방에도 지난 목요일쯤인가 수요일쯤 올려드렸는데 이분의 고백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제가 한번 읽어드리려고 합니다. 다음 화면을 보시면, 자, 힘을 달라고 기도했더니 하나님은 나를 강하게 할 시련들을 주셨습니다. 힘을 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그냥 뚝딱 힘을 주시는 게 아니고 힘을 키울 수 있도록 시련을 하나님께서 주셨다. 이 시련을 이겨나가면서 나에게 강함이 이겨나가는 것이에요. 성숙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시련이 복 있는 사람, 복이 되는 사람으로 만들어주는 그런 좋은 축복의 통로가 되어졌어요. 시련이. 그 다음에 지혜를 달라고 기도했더니 하나님은 내가 풀어야 할 문제들을 주셨습니다. 여러분, 지혜는 어떻게 생겨납니까? 문제를 풀다가 하나씩 하나씩 배워나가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내가 풀어야 할 문제들을, 내 삶의 문제들을 많이 주셨습니다. 그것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기도로 하나씩 하나씩 풀어가다 보니까 내 지혜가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성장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문제들이 화가 아니고 나에게는 나를 연단시키고 복이 되게끔 만드는 축복의 통로로 나에게 다가왔다라는 것이에요. 그 다음에 번영을 달라고 기도했더니 하나님은 나에게 일할 수 있는 머리를 주셨습니다. 부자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나에게서 일할 수 있는 머리를 주셨다. 수고하고 힘쓰고 애써서 돈 하나하나가 얼마나 값지고 소중한 것인지를 눈물을 통해서 그것을 깨닫게 해주셔서 나중에는 부자가 되더라도 복이 있는 사람, 주변의 사람들에게 복의 통로가 되는 사람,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줄 수 있는 그런 번영을 누릴 수 있는 사람으로 하나님께서 훈련시켜 주더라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용기를 달라고 기도했더니 하나님은 극복해야 할 위험들을 주셨습니다. 자, 위험들 앞에서 두려움에 떠는 거예요. 두려움에 떨 수밖에 없지요. 근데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그 위험들을 이겨나갈 수 있도록 해주셔서 앞으로는 어떤 <laughs> 위험이 닥쳐도 용기를 가지고 대면할 수 있는 사람으로 하나님께서 변화시켜 주시더라라는 거예요. 여러분, 처음에는 조그만한 거 위험하게 다루면은 그 다음 벌벌벌 떨어요. 막 그렇지만은 나중에는 다 큰 어려움에 닥쳐도 담대한 용기가 생기는 거 아니겠어요? 그 모든 위험들이 알고 보니까 나를 강하게 용기 있는 사람으로 바꾸어주는 하나님의 성숙 훈련이었다. 그 다음에 인내를 달라고 기도했더니 하나님은 나를 기다릴 수밖에 없는 상황들에 놓이게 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무것도 못하고 기다리는 것밖에는 아무것도 못하는 상황으로 하나님께서 밀어넣으셨어요. 그래서 기다리면서 기다리면서 인내가 무엇인지를 하나씩 하나씩 배워나가게 해주셨다. 그 다음에 사랑을 달라고 기도했더니 하나님은 나에게 도와야 할 어려운 사람들을 보내주셨습니다. 사랑이 없는데 사랑이 메말랐는데 하나님 사랑 달라고 했더니 사랑은 안 주시고 도와야 될 어려운 사람들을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그 사람들을 붙잡고 사랑으로 섬기다 보니 사랑이 싹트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랑이 커져가는 일을 하게 하시니 어렵고 도와야 될 사람들이 나에게 왔을 때, 아, 하나님 나에게 사랑이 크라고 더 깊어지고 넓어지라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보내주시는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된 겁니다. 그 다음에 은혜를 달라고 기도했더니 하나님은 나에게 은혜 받을 기회들을 주셨습니다. 모든 기회가 여러분 은혜 받을 수 있는 기회예요. 생각만 달리하면 모든 게 감사할 것이고 모든 게 기쁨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화내고 불평할 것이 아니라 그 속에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면서 은혜를 찾을 수 있고 은혜를 발견할 수 있는 사람으로 만들어 주시니까 이 모든 기회를 은혜 받을 기회로 만들어 가게끔 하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원했던 것은 아무것도 받지 못했지만, 내가 원했던 건 아무것도 받지 못했지만 내게 필요했던 모든 것은 받았습니다. 내게 필요한 것, 진짜 필요한 것, 더 좋은 것은 다 받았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내 기도는 모두 응답받아 왔다라는 것을 고백하는 것을 듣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지금 돌아와서 귀환을 하고 그다음에 13년째 성전 건축이 중단되고 기근과 불화 속에 있는 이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손을 굳게 하라. 이런 모든 어려움들을 이겨나가면서 너희들은 다시 복이 될 것이다 라고 했어요. 이 모든 어려움들에서 외면당하거나 이 모든 문제를 제거해 주신 것이 아니라 그 가운데에서 통과할 수 있도록, 이겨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이렇게 힘주시고 격려하고 계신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에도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운 상황들을 많이 만나게 됩니다. 그런 상황들을 여러분 불평하지 마시고 이게 바로 나에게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 통로구나. 이걸 통해서 내가 더 큰 사람으로 성숙해 나갈도록 더 많은 복을 줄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으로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놀라운 훈련이구나라는 것을 경험하게 된다면은 모든 것이 은혜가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이웃에게 복이 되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 이렇게 행하라고 말씀하시는데 16절과 17절 말씀이에요. 16절, 17절 시작. 너희가 행할 일은 이러하니라. 너희는 이웃과 더불어 진리를 말하며 너희 성문에서 진실하고 화평한 재판을 베풀고 마음에 서로 해하기를 도모하지 말며 거짓 맹세를 좋아하지 말라. 이 모든 일은 내가 미워하는 것이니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자, 이웃에게 복이 되기 위해서 이렇게 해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첫 번째, 이웃에게 무엇을 말해야 됩니까? 진리를 말해야 돼요. 진리를. 진리라는 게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예요. 진리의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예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에 합당한 말을 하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어요. 그리고 이웃과 더불어 진리를 말할 뿐만 아니라 성문에서 진실되고 화평한 재판을 베풀라라고 되어 있어요. 자, 여러분, 성문은 당시 재판이 이루어지는 공간이에요. 성문의 넓은 공간에서 사람들이 모여서 재판을 하게 되는데, 재판을 하는 이유는 누가 진리를 말하고 누가 거짓을 말하는지를 가려내어서 진리를 말하는 사람은 복을 주고 거짓을 말하는 사람은 징벌하는 게 재판이 이루어지는 목적이에요. 그래서 그 공동체 안에, 그 성읍 안에 거짓이 난무하는 것이 아니라 진리가 화평을 만들어내는 그런 좋은 마을이 되기 위해서 이 재판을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재판도 진실하고 화평을 이루는 그런 재판이 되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17절 보면 마음에 서로 해하기를 도모하지 마라. 마음속에서 해코지하려고 큰 계획을 세우지 마라. 어떻게 하면 내가 다른 사람을 도울까 생각해야 되는데 어떻게 하면 저 사람을 해코지할까 이런 생각을 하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내가 주변 사람들에게 복이 되어야 되지, 화를 주는 사람 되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떻게 하면은 저 사람을 도울까, 그런 사람이 되라. 그리고 거짓 맹세를 좋아하지 말라. 거짓 맹세하면서 모든 나쁜 일들이 다 생겨나지 않습니까? 그래서 거짓 맹세를 하지 말고 맹세조차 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진실을 말하면서 사는 사람이 되어라. 나는 이렇게 거짓 맹세하는 사람을 미워한다 라고 이렇게 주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의 진리의 말씀을 선포하고 그 마을을 진리의 공동체로, 화평의 공동체로 만들어갈 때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그 마을만 복이 있는 마을이 되는 것이 아니고 이웃 마을에게 복의 통로가 되는 그런 마을이 되게끔 해주시겠다라는 말이에요. 이 말은 다시 말해서 이스라엘이 복이 있는 민족이 되고 주변 민족에게도 복이 되는 민족이 되게끔 해주시겠다라고 말씀해 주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중요한 일이니까 이거 꼭 명심해라. 그럼 너희들이 새로운 삶을 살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는데, 우리 19절 말씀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19절 시작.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넷째 달의 금식과 다섯째 달의 금식과 일곱째 달의 금식과 열째 달의 금식이 변하여 유다 족속에게 기쁨과 즐거움과 희락의 절기들이 되리니 오직 너희는 진리와 화평을 사랑할지니라. 오직 너희는 진리와 화평을 사랑하라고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아예 사랑해라, 사랑해라. 미워하지 말고 너희들이 사랑해야 될 것은 진리와 화평이다 라고 말씀해요. 왜냐하면 그동안 진리와 화평을 사랑하지 않고 미워했기 때문에 나라가 망했어요. 그래서 이 망한 나라 다시 한번 용서해달라고 금식을 하는데 4월에 금식하고 5월에 금식하고 7월에 금식하고 10월에 금식하고 1년에 4번씩 금식날을 만들어서 금식하면서 하나님, 우리가 화를 당했으니 우리에게 불행이 당했으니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십시오 하면서 회개를 했거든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제 뭐라고 약속하시느냐? 다시는 금식할 필요가 없을 것이다. 그리고 진리와 화평을 사랑하는 사람이 되면은 다시는 이런 금식할 필요 없고 기쁨과 즐거움과 희락의 절기를 맞이하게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 변화시켜 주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진리를 사랑하고 화평을 사랑하는 사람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네. 자, 이렇게 진리와 화평을 사랑하게 되면은 여러 민족 사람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복의 통로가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해주고 있어요. 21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 성읍 주민이 저 성읍에 가서 이르기를 우리가 속히 가서 만군의 여호와를 찾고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자 하면 나도 가겠노라 하겠으며. 자, 이 성읍 주민들이 화평과 진리와 화평을 사랑해서 너무 복된 성읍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 성읍 사람들이 이웃 성읍에 가서 우리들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자라고 말을 했더니 여기 사는 성읍 사람들이 나도 가겠노라라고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돌아가면은 너희 성읍처럼 우리 성읍도 진리와 화평의 성읍이 되겠구나. 하나님을 찾으면 그런 성읍이 되겠구나 하면서 나도 하나님께 가겠노라라고 스스로 그렇게 응답하는 일이 벌어지게 된다는 거예요. 너무 멋있는 모습 아닙니까? 내가 하나님 앞에 진실하게 살아가니까 나의 모습을 보고 너 왜 그렇게 참 좋은 사람이니 했더니 내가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따라서 살았기 때문에 이렇게 되었다. 너도 하나님께로 갈래 했더니 그래, 그럼 나도 너 따라, 너 모습이 너무 좋아서 나도 너 따라 하나님께로 갈게 라고 이렇게 대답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복이 되는 사람. 내가 복이 되는 사람, 복이 있는 사람이 아니라 뿐만 아니라 복이 되는 사람의 모습을 오늘 이렇게 말해주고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데 얼마큼 복을 주시나? 한 사람이 10사람을 이끌어가는 그런 복을 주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23절입니다. 23절 시작. 만군의 여호와가 이와 같이 말하노라. 그날에는 말이 다른 이방 백성 10명이 유다 사람 하나의 옷자락을 잡을 것이라. 곧 잡고 말하기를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하심을 들었나니 우리가 너희와 함께 가려 하노라 하리라 하시니라. 자, 불신자, 우상을 섬기던 이방 민족들이 이스라엘이 장차 이스라엘의 변화된 모습을 보고는 그들이 하나님께서 너희와 함께 하시는 걸 보고 나도 너희 하나님께로 함께 가고 싶다라고 이방 민족들이, 불신자들이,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으로 함께 가겠다라고 이렇게 자청을 하는데 한 사람당 몇 명이 따릅니까? 10명이 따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10배 복 있는 사람으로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내가 제대로 복을 받으면은 내가 주변 10사람에게 복을 끼치는 축복의 통로로 만들어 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께서 이루시고자 하는 인류 구원의 계획이에요. 이스라엘이 복이 있는 민족이 되어서 잘 살아서 정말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대로 살아서 화평을 이루어서 평강을 이루어서 살아가게 되면은 주변 사람들이 나도 그런 하나님 믿고 싶다고 함께 쫓아오게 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우리가 해야 될 사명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내가 복 있는 사람으로 끝나는 게 사명이 아닙니다. 내 주변 사람들에게 축복의 통로가 되는 것이 사명의 완성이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앞으로 우리 모두 다 축복의 통로가 되는 사람 될 수 있기를 그렇게 기도하면서 살아가기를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성 프란체스코, 제가 몇 번씩 성 프란체스코 얘기를 하는데, 왜냐하면 제가 학교 다닐 때 그 성 프란체스코의 수업을 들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가 드린 유명한 기도문 하나 있어요. 평화의 기도래. 평화의 기도. 그런데 원래 이게 성 프란체스코의 저작물이 아니다라고 말하는 사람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왜 성 프란체스코 저작물로 이렇게 우리가 돌리냐 하면은 성 프란체스코만이 그런 말을 할 수 있을 그런 사람이다. 성 프란체스코가 기도했다면 이런 기도를 분명히 했을 사람이다 라는 그런 의미에서 이 기도는 성 프란체스코의 기도다라고 해도 부족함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 기도 내용 잘 알고 있을 텐데 노래 가사도 있지만은 제가 원문에 따라서 좀 더 정확하게 번역하면 이렇습니다. 다음 화면을 보시면은 저를 당신의 평화의 통로가 되게 하소서. 평화의 통로가 되게 하소서. 증오가 있는 곳에 사랑의 통로가, 상처가 있는 곳에 용서의 통로가, 분열이 있는 곳에 화합의 통로가, 의심이 있는 곳에 믿음의 통로가, 절망이 있는 곳에 희망의 통로가, 어두움이 있는 곳에 빛의 통로가, 슬픔이 있는 곳에 기쁨의 통로가 되게 하소서. 그 다음, 주님, 제가 위로받기보다 위로하는 것을, 이해받기보다 이해하는 것을, 사랑받기보다 사랑하는 것을 추구하게 하소서. 내가 먼저 복이 있는 사람이 되게 해달라는 거 아니겠어요? 내가 먼저 복이 있고 복이 통로가 될 만한 그런 사람 되게 해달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줄 때 받을 수 있게 되고, 용서할 때 용서받게 되고, 죽을 때 영원한 생명으로 태어나기 때문에 내가 먼저 그렇게 축복의 통로로 살게 해달라라는 그런 성 프란체스코의 기도문이 되겠습니다. 이게 바로 복이 되는, 이웃에게 복이 되는 사람의 기도문 아니겠습니까? 이런 기도문이 우리의 기도에 큰 도움이 되어서 하나님 우리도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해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기도를 언제 드렸냐? 언제 드리게 되느냐? 어느 날 저녁 누군가가 성 프란체스코 집을 방문을 했습니다. 문을 두드렸습니다. 문을 열어보니까 얼굴이 몹시 흉하게 일그러진 나병 환자가 한 사람 서 있었던 거예요. 그는 춥고 배고프다고 하니까 잠시 쉴 수 있겠느냐라고 부탁을 하니까 프란체스코가 자기 방으로 불러들이고 따뜻한 음식을 준비해서 대접을 했어요. 밤에 자는데 이 사람이 춥다고 춥다고 하니까 자기 옷을 덮어주고 주니까 자기 몸을 좀 안아달라고 해서 또 자기 몸을 안아주면서 체온을 나누면서 그렇게 밤을 잤어요. 근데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아무도 없어요. 성 프란체스코가 자기 혼자 있는 거예요. 나병 환자가 사라져버렸어요. 사라질 이유가 없는데 사라져버렸어요. 그때 프란체스코는 뭐라고 생각했냐면은, 아, 간밤에 주님께서 나병 환자의 모습으로 나를 찾아오셨고 내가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지를 가르쳐주기 위해서 주님께서 직접 나를 방문해 주셨구나, 그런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드렸던 기도문이 바로 이게 축복의 통로예요. 나도 다른 사람들에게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해달라라는 기도문, 이 평화의 기도문을 성 프란체스코가 드렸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의 삶에도 하나님, 내가 사랑을 베풀 수 있는 사람, 그런 축복의 통로가 될 수 있는 사람이 되게 해주십시오 라고 이렇게 기도하면서, 처음은 너무나 힘들고 어려울 것입니다. 그러나 할 수 있는 것, 가능한 것부터 시작해서 그렇게 주변의 사람들에게 화해의 통로가 아니라 축복의 통로로 그렇게 살아가고, 한 사람에게뿐만 아니라 나중에는 10사람에게도 축복의 통로가 되는 그런 사람으로 성숙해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